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1살인 할아버지입니다. 얼마 전 저에게 아주 기막힌 일이 생겨서 이렇게 글을 남겨요. 로또 1등 당첨된 것보다 더욱 기적 같은 일이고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지 지금 생각해도 정말 눈물이 차오르네요. 저는 택시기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직장을 다니다가 정년퇴직을 하고 아내를 위해서 택시기사를 하며 돈을 벌고 있죠. 사실 저와 아내의 과거는 아픈 추억이 있어요. 한 40년 전이었죠. 저희 동네는 워낙 시골이라 사는 사람도 많이 없었고 버스도 하루에 3대밖에 안 다니는 그런 곳이었어요. 저와 아내는 그곳에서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가정을 꾸려나갔습니다. 저희 동네에는 아무것도 없으니 식재료를 사려면 장날에 버스를 타고 시내로 가서 시장에서 장을 봐야 했어요. 아이가 어렸을 때에는 갓난아기를 데리고 나가기도 힘들어서 저 혼자 가서 물건을 사온다든지 했는데 아이가 5살이 되었을 때 아이에게 시장 구경도 시켜주고 싶고 아내도 오랜만에 시장에 가고 싶다고 하길래 데리고 나갔습니다. 딸은 5살이 되어서 버스를 처음 탔고 울 줄 알았던 딸은 울지 않더라고요. 다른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저희 딸 보고 어쩜 이렇게 예쁘냐고 귀여워하셨죠. 딸은 시장에 가는 내내 울거나 보채지 않았고 시장에 도착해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도 전혀 울지 않았습니다. 딸은 기분이 좋아 보였고 아장아장 걷는데 그렇게 귀여울 수가 없었죠. 시내에 있는 시장은 장날에만 열려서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우리 딸은 태어나서 그렇게 사람이 많은 것을 처음 봤지만 당황하지 않더군요. 저희는 혹시나 딸을 잃을까봐 안고 다니고 싶었는데 딸은 걸어서 가고 싶다고 고집을 피우더라고요. 안으면 울길래 위험하다고 해도 끝까지 고집을 피웠습니다. 시장은 걸을 수도 없을 만큼 인파가 몰려 있었고 잘못하다간 딸이 다칠 것 같았지만 딸의 고집을 꺾을 수 없었고 손을 잡고 있으니 이 손만 놓지 않으면 괜찮을 줄 알았죠. 그래서 딸은 양손을 저와 아내의 손에 하나씩 잡았고 같이 걸으면서 장을 봤습니다.
아내는 딸을 본다고 매일 집에만 있었는데 오랜만에 바깥 구경을 해서 기분이 좋아 보였고 저도 매일 혼자 오던 시장을 딸과 아내와 오니까 너무 기쁘더라고요. 딸이 먹고 싶다고 하는 건 다 사주고 딸이 갖고 싶다고 하는 것도 다 사주었어요. 그리고 시장에서 살 걸 다 사고 집으로 가기 위해 시장 출구 쪽으로 가는데 사람이 엄청 많은 겁니다. 정말 발 디딜 틈도 없었고 사람들이 가는 대로 이끌려갈 정도로 사람이 가득했어요. 그래서 얼른 나가고 싶었는데 갑자기 딸이 길거리에 파는 호떡을 사달라고 하더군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 호떡을 사려면 멈춰서 사야 하는데 그러기에는 뒤에도 사람이 가득했어서 다칠까봐 무서웠어요. 그런데 딸은 호떡을 사달라고 칭얼댔고 결국 사기 위해서 호떡 가게 앞에 멈춰 섰습니다. 아내는 왜 사주냐면서 저를 혼냈는데 아빠가 딸의 부탁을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아내는 먼저 나가 있겠다고 화를 내면서 시장 출구 쪽으로 나갔고 저는 멈춰서 가게 주인분께 호떡 하나만 맛있게 구워달라고 했죠. 그렇게 호떡이 나오고 돈을 주기 위해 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내려면 딸의 손을 놓아야 했습니다. 딸의 손을 잡고 있던 손을 놓고 지갑에서 돈을 꺼내서 드린 후 다시 딸의 손을 잡으려고 왼쪽을 봤는데 1초 전까지만 해도 있던 딸이 없는 겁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바다야 바다야 라고 불렀지만 딸은 대답이 없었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찾으러 다니기도 힘들었죠. 호떡을 든 채로 딸을 사방팔방으로 찾아다녔는데 딸은 보이지 않았고 시장분들께 혹시 우리 딸 봤냐고 물어보아도 다들 모른다고 하셨어요. 제 생각으로는 딸은 많은 사람들에게 치여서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아내는 저와 딸이 계속 기다려도 오지 않으니 화가 났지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시 시장으로 들어가기에는 무리가 있었고 저희는 휴대폰도 없으니 마냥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거의 해가 져갈 때까지 저는 딸을 찾아다녔지만 찾을 수 없었고 그때는 시장도 점점 정리해가는 분위기라 사람도 별로 없었어요. 아내는 몇 시간 동안 기다리다가 제가 오지 않으니 다시 시장으로 들어와서 왜 안 왔냐고 소리를 질러댔고 저는 거의 울 듯한 표정으로 바다가 없어 라고 말을 했죠.
아내는 저의 말을 듣고 갑자기 화를 내던 표정은 사라지고 무서움으로 가득한 얼굴을 하고는 시장 한가운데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미안하다고 했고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했어요. 아내는 너무 많이 놀란 것 같았고 저는 우선 경찰서에 가자고 했습니다. 경찰서는 다행히 시장 근처에 있어서 바다가 없어졌다고 실종신고를 하고 막차가 끊길 시간이라 경찰관분이 저희 집까지 데려다 주셨어요. 저희는 몇 시간 동안 바다가 저희 눈에 없으니 너무 두려웠고 혹시나 잘못되었을까봐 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지갑을 꺼내기 위해 바다를 잡고 있던 손을 놓은 게 너무 후회되었습니다. 저와 아내는 집 가는 내내 아무 말도 나누지 않았고 서로의 생각에 잠겨서 바다 걱정을 하고 있었지요. 경찰관분들은 바다를 찾으면 연락을 드린다고 했고 저희는 집에서 마냥 기다리는 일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지금 바다가 밖에서 무슨 짓을 당하고 있는지 춥고 어두운 곳에서 저와 아내를 기다리고 있을 텐데 저희는 따뜻한 집안에서 있는 게 너무 죄책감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차라리 아내가 저한테 화를 내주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조용하니까 훨씬 더 미안하고 속상했습니다. 화라도 내면서 제 탓을 하면서 아내의 마음이 조금은 괜찮아졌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도 처음에는 작은 동네고 시내니까 바다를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았기에 며칠은 마냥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경찰관에게 전화를 하루에 서너 통씩 걸고 바다를 찾으러 시장에도 매일 갔지만 바다를 찾을 수 없었어요. 그걸 일주일 정도 하니까 사람이 미치더라고요. 저는 우선 바다를 찾는 전단지를 만들어서 장날에 시장 사람들에게 돌렸고 동네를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바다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길거리에 바다랑 닮은 아이를 보면 바다인 것 같았죠. 저와 아내는 온 머릿속에 바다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딸은 아무리 찾아도 소식이 없었고 어디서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궁금해 미칠 것 같더라고요. 바다를 찾는 일이 몇 달이 되고 흘러 흘러 몇 년이 지나고 말았습니다.
바다는 외동딸이라 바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아왔던 저희에게 바다의 실종은 정말 청천벽력이었고 아이를 다시 낳을 생각도 할 수 없었죠. 아이를 낳을 여유도 없었고 아이가 생기면 그 아이에게 헌신할 자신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이를 잃어버린 내가 과연 부모 자격이 있는 건가 싶기도 했고요. 그렇게 저희는 나이가 들어서도 아이 없이 저와 아내 단 둘이서 살았습니다. 바다가 실종되니까 삶의 낙이 없어진 기분이었고 좀처럼 일상생활에 집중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평범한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업무에 집중이 되지도 않았고 뭐만 하면 다 바다와 연관지어서 생각을 했죠. 출근을 하던 버스를 타면 아, 바다가 버스 탈 때 안 울었는데 이러던지 회사에서 점심밥을 먹어서도 아, 이 반찬 바다가 좋아하는데 이러던지요. 제가 업무에 집중도 잘 못하고 예전의 제 모습이 아니니까 회사 사람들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습니다. 일을 못하는 건 혼내야 하지만 아이가 실종돼서 말을 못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제가 예전과 다른 건 알고 있었지만 그게 쉽사리 바뀌지 않았습니다. 정말 힘들고 우울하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절망적이었던 시기라 일에 집중할 수가 없었죠. 시간이 지날수록 회사 사람들이 저를 멀리하는 게 느껴졌고 저도 회사에 피해만 끼치는 것 같아서 결국 오랜 고민 끝에 사직서를 냈습니다. 저도 힘들게 들어온 회사고 마음에 들어서 오래 일을 하고 싶었지만 제 몸과 마음이 따라주지 않아서 어쩔 수 없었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아내에게 회사에 사직서를 냈다고 하니 화를 낼 줄 알았던 아내는 오히려 덤덤하게 그래 라고 말하더군요. 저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어서 수입이 없었기에 아내를 먹여 살리려면 돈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이 동네는 워낙 시골이라 할 수 있는 일이 적었고 일을 하려면 시내로 나가야 했죠. 그리고 바다가 없어진 곳 근처에서 일을 하면 조금이나마 바다를 찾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정한 다음 직업은 바로 택시기사였습니다. 택시를 타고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 바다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괜한 기대도 했거든요.
저는 예전에 따놓은 운전면허가 있어서 다행히 택시기사가 될 수 있었고 다른 택시기사분들에 비해서는 나이가 젊은 편이었지만 그래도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손님들을 태우고 목적지까지 데려다주는 일을 하면서 타는 손님들에게 다 바다의 사진을 보여주고 혹시 이 아이 본 적 있냐고 물어봤어요. 다들 바다를 모른다고 했고 바다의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죠. 그렇게 몇십 년을 택시기사로 살았습니다. 점점 5살 때 바다의 얼굴이 머릿속에서 사라져가는 것 같았고 아이를 찾는 일도 포기해야 했죠. 다른 분들도 처음에는 금방 찾을 수 있을 거라고 했지만 몇십 년 동안 5살 때 잃어버린 아이를 못 찾고 있으니 포기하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가망이 없는 건 알지만 그래도 죽었는지 살았는지는 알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바다를 잃어버렸던 시장도 문을 닫고 새로운 건물이 들어섰고 그 동네는 재개발이 되어서 많은 아파트와 상가가 세워졌죠. 저는 택시기사를 하면서 많은 손님을 태웠고 이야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정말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나보다 더 큰 슬픔을 가진 사람도 많다는 걸 깨닫게 되었죠. 저는 항상 똑같은 곳에서 운전을 하는 게 아니라 거의 전국적으로 손님들을 태워서 다니는데 어느 날은 한 여자가 제 택시에 타더라고요. 그런데 완전 죽어가는 목소리를 하고 한 대학병원으로 가달라고 했습니다. 눈 밑에는 다크서클이 내려가 있었고 몸은 너무 말랐더라고요. 나이는 좀 있어 보였는데 딱 그 여자를 보면서 아이고, 우리 딸도 지금쯤 손님 나이가 됐을 텐데 라고 말을 해버리고 말았어요. 머릿속으로 혼자 생각하려고 했던 말인데 저도 모르게 입 밖으로 튀어나오고 말았죠. 그런데 손님은 당황하시지도 않고 슬픈 눈으로 창밖만 바라보더라고요. 저는 원래 손님들한테 말도 잘 걸고 재밌는 이야기도 많이 하는데 왠지 모르게 그 손님에게는 아픈 사연이 있을 것 같아서 아무 말도 못 걸었습니다. 그런데 대학병원까지 가는 시간은 1시간이 넘게 걸렸고 그동안 아무 말을 하지 않기에는 입이 너무 근질근질 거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병원은 무슨 일로 가세요? 어디 많이 아프세요? 라고 말을 겨우 꺼냈어요. 그런데 그 여자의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제가 간경화래요. 그 여자의 안색이 좋지 않아 보이는 게 바로 간경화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간경화? 그거 가족들이 간이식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긴 한데 가족이 없어요. 이 여자에게는 왜 이렇게 불쌍한 일밖에 없는 걸까요? 아픈 것으로도 모자라 옆에서 치료해줄 가족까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묵묵하게 죽는 날을 기다리는 게 이 여자가 할 일이라고 했죠. 전 혼자서 에휴, 딱한 것 하면서 마음 아파하고 있었습니다. 아저씨도 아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딸이 없으세요? 네. 몇십 년 전에 잃어버렸어요. 저는 그 여자와 만난 지 30분도 안 되었지만 속에 있는 모든 모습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어디 가서 아이를 잃어버린 일을 절대 말하지 않는데 왠지 모르게 그 여자는 편안했고 안정이더라고요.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그 여자에 대해 들어보니 인생이 너무 딱했습니다. 그 여자가 부모님이 없는 이유가 어렸을 때 아빠가 자기를 버렸다고 했고 찾으러 올 줄 알았는데 못 찾았다고 했거든요. 그렇게 다른 집 딸로 입양되었고 친부모가 아니니까 간이식을 안 해준다고 했대요. 그래서 집도 나왔고 혼자 방황을 하면서 친부모를 찾아볼까도 했지만 자기를 버린 부모들인데 자신을 반갑게 받아주지 않을 것 같아서 아무데도 가지 못하고 혼자서 죽는 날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벌써부터 어린 친구에게 이런 시련과 고난이 있는 걸 보니까 제가 다 슬프더라고요. 그날따라 딸이 너무 생각이 나면서 그 여자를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없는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마침 병원에 도착했고 그 여자가 돈을 건네는데 저 돈 받지 않을게요. 천천히 병원 갔다가 오세요. 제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먼 거리를 오긴 했지만 그 여자한테서는 돈을 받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 여자는 괜찮다고 했지만 저는 고집을 피웠고 그 여자는 알겠다고 하면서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약 1시간 뒤에 병원에서 나오는 그 여자를 다시 보았고 저는 다시 택시를 태워서 집으로 보내주었죠.
근데 집으로 가는 길에 아주 충격적인 걸 봤습니다. 바로 그 여자의 이름이었어요. 그 여자는 병원에서 받은 검진 결과 종이를 저에게 보여주면서 아저씨, 저 어떡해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 쓰여진 이름은 바로 제 딸 이름인 바다였습니다. 근데 성도 같았어요. 너무 놀라서 그쪽 이름이 바다예요? 네. 근데 저 버렸던 부모님이 바다처럼 넓고 끝이 없는 사람이 되라고 지어주신 이름이에요. 저는 순간 차를 갓길에 세워서 멈춰섰습니다. 제가 제 딸 이름을 지어준 이유와 똑같았거든요. 바다라는 이름이 원래 흔한 이름이 아니기도 하고 어릴 때 부모님을 잃은 기억도 저희 딸 입장에서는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생각했어요. 저는 혹시나 싶어서 아빠를 마지막으로 어디서 봤냐고 물으니 시장이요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저는 두 손이 벌벌벌 떨린 채로 바다야 라고 하며 손을 잡았어요. 바다도 제가 울면서 손을 잡으니 아빠인 걸 눈치챘는지 울더라고요. 저는 그날 몇십 년 만에 우리 딸 바다를 찾았습니다. 저는 바로 택시를 이끌고 집으로 가서 아내에게 바다를 소개시켜줬어요. 그런데 아내는 바다를 보자마자 딸인 걸 알았고 같이 셋이서 울었죠. 정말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분간이 되지 않았어요. 로또 1등 당첨된 것보다 더 기쁜 일이었고 다행히도 바다가 잘 자라주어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런데 하나 걸리는 게 바로 바다의 간 경화였습니다. 솔직히 간이야 떼어줄 수 있지만 나이가 있어서 저와 아내의 간이 오래되었으니 과연 도움이 될까 싶었죠. 병원에 검사를 받는데 바다는 엄마, 아빠, 굳이 나한테 간 안 주셔도 돼요. 나이도 있으신데 하루라도 더 행복하게 사셔야죠. 바다야, 우리 걱정하지 마렴. 우리 가족 중에서 네 건강이 제일 중요해.
저는 바다에게 저의 모든 걸 다 줄 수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니 제 아내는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안 된다고 했지만 다행히 저는 술, 담배 아무것도 안 해서 저만 간이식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최대한 빨리 수술 날짜를 잡고 수술 당일날 저는 바다와 함께 두 손을 꼭 잡고 수술실로 같이 들어갔습니다. 수술이 끝난 후 제 옆에서 자고 있는 딸을 보니까 아, 이게 꿈이 아니구나 싶더라고요. 포기하다시피 몇십 년을 살았는데 떡하니 우리 딸이 살아있다니요. 자랑스럽고 대견했습니다. 저와 딸 그리고 아내 셋은 그날부터 행복할 날들만 남았어요. 회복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와서 오랜만에 식탁에 앉아 셋이서 밥을 먹는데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드디어 제대로 가족을 일군 것 같았습니다. 바다를 입양해 주시고 키워주신 분들에게 당연히 감사 인사를 전해드렸고 정식으로 바다를 저희 딸로 데리고 왔습니다. 앞으로 이제 저의 모든 것을 저희 딸에게 바치도록 할게요. 정말 세상에는 대단한 일이 많은 것 같네요. 혹시 주위에 저와 비슷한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본다면 꼭 제 이야기를 해주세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